오늘 저녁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제27장 45절부터 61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양식 신약성경 51쪽 마태복음 27장 45절을 읽습니다. 제6시부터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야 엘리야 마사바마리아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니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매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새겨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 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이 몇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에게 진리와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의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다 같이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 나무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거기에 섰던 사람들이 여러 명이 있었는데 그 여러 명들이 예수님의 처형 장면을 보고 외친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은 거기에 있던 자들, 거기에 있던 자들.
사실 오늘날 이 시대를 가리켜서 PR 시대라고 그러죠. PR 시대. 피할 건 피하고 알릴 걸 알린다. 참 오늘날처럼 자기를 나타내고 주장하는 세상. 그래서 홍보하고 광고하고 나타내고 떠들고 하는 이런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기를 나타내고 주장하는 세상에서 말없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처럼 항상 낮아지시고 희생하시고 헌신하신 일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참 미련한 일이고 어리석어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외면하지 않고 우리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따를 때 우리가 확신하기는 세상이 줄 수 없고 알 수도 없는 평안을 누리게 된다. 이것이 바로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 누릴 수 있는 큰 은혜의 축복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십자가의 도, 즉 낮아지시고 희생하시고 헌신하시고 죽으신 이런 모든 것들은 미련한 사람들이 볼 때에, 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참 어리석은 일이다, 이렇게 아마 핀잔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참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평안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바울 사도가 말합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의 돌아가시는 그런 장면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예수님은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채찍에 맞아서 온몸이 찢긴 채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모든 사실을 보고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 바로 일주일 전만 해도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는 저 갈릴리서부터 따라온 많은 사람들과 또 베다니와 예수라서 예루살렘 그 입구에 운집한 사람들에 의해서 장차 이스라엘 왕으로 오실 이가 오셨다 하면서 이렇게 참 환영과 영광 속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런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채 일주일도 가지 못해서 환희와 영광은 다 사라지고 그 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절망과 눈물과 아픔만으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사건을 목격하고 또 그렇게 참 사그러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그 고통의 순간에도 예수님을 외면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달릴 때에 그 십자가 밑에 주저앉아서 울부짖던 사람이 있었고, 예수님 십자가에 내리워서 무덤에 안치될 때에도 끝까지 따라가서 함께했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 예수님의 고통 순간에도 예수님을 외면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 곁에서 그 자리를 지켰던 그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그 구원의 은혜와 감격이 무엇이었는가, 오늘 본문 말씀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 함께 우리가 묵상을 하며 나누면서 은혜를 우리가 맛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첫째로 십자가 곁에 선 사람들에게서 배울 수 있는 신앙의 자세가 무언가? 자, 십자가 처형 사건을 처음부터 끝까지 진두지휘하던 이 백부장이 있었습니다. 이 백부장은 이스라엘을 무력으로 점령하던 로마 군대의 지휘관이었어요. 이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채찍을 맞고 골고다까지 끌려가서 나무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리고 죽으시는 이런 모든 상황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켜보고 또 그것을 종합한 결과, 아, 저 예수라는 사람이야말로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저 예수야말로 진정으로 우리가 숭배해야 될 하나님이시구나. 아주 고백한 장면이 나타납니다. 자, 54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4절 말씀에 보면 이 사건을 처음부터 끝까지 진두지휘했던 이 로마의 백부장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참 두렵고 떨리는 이 고백을 합니다. 이 로마의 백부장은 당시 로마의 황제가 그들에게 있어서는 신적인 존재요, 두려움의 대상이었고, 로마 황제 외에는 그 어떠한 신도 절대자도 존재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죽으심을 지켜보았던 이 로마의 백부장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 사건이 되어진 일을 다 지켜보고 난 다음에 그가 고백하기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가 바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 뒤에 계속해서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실 때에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외치는 이런 소리도 다 들었어요. 그럴 때에 그 사건 모두를 종합해 볼 때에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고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고 무덤이 열리는 혼돈의 순간을 만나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철저하게 체험했다는 겁니다. 이 백부장은 예수님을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은혜를 받았어요. 예수야말로 진정한 신이었구나. 예수야말로 우리의 숭배 대상이구나. 여러분, 신앙 중에 제일 무서운 신앙, 제일 힘 있는 신앙이 뭔지 아십니까? 이건 체험적 신앙이에요. 체험적 신앙. 우리 기독교의 기초를 놓았던 바울 사도는 살아생전에 예수님을 본 적이 없었어요. 바울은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 신앙이, 체험적 신앙이 얼마나 크고 놀라웠는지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분토와 같이 여겼다고 말했어요. 다시 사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어요. 자기 눈으로 보고 자기의 손으로 확인하고 자기의 삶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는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산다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예수의 이끌림에 따라서 제3층천까지 갔다 오는 이런 체험을 하고 난 다음에 바울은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아주 막강한 신앙인이 되었어요. 신앙 중에 가장 힘 있는 신앙이 뭐냐? 체험적 신앙이에요. 예수께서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천국을 볼 수 있다고 하는 이런 체험적 신앙을 가진 사람은 누구도 감히 건드릴 수가 없고 이 사람들은 어떠한 일이 벌어져도 변함이 없어요. 바로 이 백부장이 오늘 살아계신 예수님을 아주 온몸으로 체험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만나는 사람은 오직 두려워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예수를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니까 하나님 무서운 줄 몰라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람을 믿는 사람은 두려움 속에서 함부로 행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거를 가리켜서 경외라고 해요. 경외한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우리는 많은 것들에, 이 세상 것들에 내 마음을 빼앗기고 또 두려운 일을 숱하게 만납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는 내 삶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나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체험한 사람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찾게 되고 하나님께서 맡긴 사명을 위해서 순교의 각오로도 그 길을 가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나 있는 이 백부장, 십자가 처형 사건을 처음부터 끝까지 진두지휘했던 그는 그날 되어지는 모든 상황을 종합한 결과 내가 지금 처형했던 저 예수가 바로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우리가 경외해야 될 하나님이시구나. 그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셨구나. 난 여지까지 헛된 것을 따랐고 헛된 것을 숭배했고 헛된 것에 내 청춘을 바쳤구나. 그는 깨달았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거기 있었던 사람들 중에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누구냐? 여인들이었습니다. 여인들. 그 당시는 가부장적 남성 중심 사회에서 가장 힘이 없던 존재들이 누구였냐면 여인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들은 끝까지 예수님의 뒤를 따랐습니다. 갈릴리서부터 따라온 여인들도 있었고, 마가의 다락방, 그 다음에 베다니의 마르다와 마리아, 또 그 외에도 수많은 여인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 처형하는 그 장소까지 갔다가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되어진 일을 모든 걸 다 목격하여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고통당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도무지 그 자리를 떠날 수 없어서 그 자리를 지켰었던 여인입니다. 이미 예수님을 위해서 죽겠다고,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일을 앞서겠다고 했던 제자들은, 큰소리 치던 제자들은 모두가 다 예수님 버리고 다 도망쳤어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저 갈릴리로 다 도망갔어요. 그런데 힘없고 대접받지 못했고 당시 가부장적 사회에서 힘없는 이런 여인들은 오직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의 돌아가시는 모습들을 끝까지 지켜보고 마침내는 예수님의 시신이 안치되는 그 무덤까지 함께하는 이런 열정을 보여주었어요. 죽은 예수님의 몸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까지 찾아갔습니다. 이로 인해서 예수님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부활의 첫 번째 주인공이 된 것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여인들은 우리 신앙인들의 본이에요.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보여준 아주 모범적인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실 때에도 끝까지 옆에서 예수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수발 들고 예수님을 위해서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는 그 절망의 순간에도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요. 다 도망갔어요. 다 흩어져 갔어요. 우리 신앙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게 바로 뭐냐면 예수님을 향한 지고지순한 사랑, 주님과 함께 하겠다는 이 믿음, 삶의 자세가 이게 필요한 겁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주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무엇보다 소중하게 여기며 예배하는 것보다 다른 것을 우선할 수 없다고 하는 이런 삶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끔찍한 죽음의 순간까지도 그의 곁을 떠나지 않고 따랐던 여인들, 우리들에게 신앙인들이 가야 할 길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모습들이 오늘 거기 있었던 사람들 중에 여인들이 우리들에게 보여준 교훈인 겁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있었죠. 또 한 사람은 누구냐? 예수님의 시신을 아무도 거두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십자가에 달려 처참하게 죽어간 그 시신을 누가 거둘 수 있겠습니까? 그냥 놔뒀다가 독수리 밥이 되고 실랑이의 밥이 되고 거기서 자연히 썩고 부패해서 사라지고 말 것인데, 그런데 이때에 유대인의 최고 의결 기구인 산헤드린의 존경을 받는 공회원, 오늘날로 말하면 국회의원급 되는 사람이, 이 사람은 예수님 초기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으로부터 많은 깨달음을 듣고 도전을 받고 은혜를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던 예수의 제자였다고 예수님은 요한복음 3장에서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겠다고 나선 겁니다. 이 일은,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겠다고 나서는 이 일은 당시 기득권자, 유대의 지도자들, 바리새인, 이런 또 많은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에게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일이에요. 심지어는 좋은 일을 해놓고도 자신의 아니마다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내가 그런 높은 신분과 위신을, 지체를 가지고 어떻게 그 죄인의 몸으로 시신이 된 것을 어떻게 거둘 수 있겠느냐? 아마 기득권자에게 믿음을 받고 또 자기에게 아주 위험한 일이 닥칠 수 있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을 위해서 용기를 내어서 장례를 도왔습니다. 굉장한 믿음과 용기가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오늘 본문에 등장했던 백부장이나 끝까지 예수님을 따랐던 이 여인들이나 마지막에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었던 이 아리마대 요셉, 정말로 대단한 체험적 시험을 갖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후에 요셉은 예수님의 부활을 준비하면서 지금까지 성경에 이름이 기록되어서 우리에게까지 도전을 주는 아주 귀한 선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날 같은 이 극박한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아요. 주일을 지키고 십일조 생활과 각종 봉사일을 한다는 것, 아무리 계산해봐도 인간적으로 계산하면 손해를 봐야 하는 일도 많고 불이익을 감수해야 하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갈 때에 오늘 이 요셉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의 도구로 삼으시고 우리를 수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서 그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는 그런 귀한 거룩한 도구로 쓰임 받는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 거기 있었던 사람들 중에 이런 그 백부장과 여인들과 아리마대 요셉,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위해서 용기를 냈던 믿음의 사람들처럼 그렇게 우리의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복받을 일이고 우리의 구원을 온전케 하는 성도들의 삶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사야서 53장에 보게 되면 고난의 종에 대한 이야기가 쫙 기록되어 있죠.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을 위해서 찔리셨고 우리의 죄악 때문에 상하셨고 우리의 평화를 위해서 징계를 받으셨고 우리의 나음을 위해서 채찍을 받으셨다. 고난의 종에 대한 이야기가 쫙 펼쳐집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살을 찢고 보혈을 흘리시고 죽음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자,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도 끝까지 예수님의 곁에 서서 예수님이 지었던 십자가를 우리가 지면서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신앙인들의 모습이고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사도 바울처럼 오늘 이 백부장처럼 산 신앙인의 체험이 필요한 거예요. 살아있는 믿음, 이건 체험적 신앙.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얻을 수 있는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며 감격하며 살아갈 때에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있어도 위험 상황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를 내고 다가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주시어 내가 장사하겠습니다. 되어지는 모든 일을 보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런 신실한 믿음으로 우리가 또 한 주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실 때에 그 곁에 섰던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 보니까 거기 있던 자들 중에, 거기 있던 사람들 중에, 거기 있던 이들 중에 라는 이런 단어가 많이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보면서 거기 있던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고 어떤 것을 체험했으며 어떤 은혜를 입었는가를 잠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처음부터 끝까지 진두지휘하면서 그 모든 상황, 되어진 상황을 종합해 본 결과 참 백부장은 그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고 그가 바로 하나님이었구나. 내가 여지까지 쓸데없이 로마 황제를 신적인 존재의 두려움으로 생각했구나.
그는 이제 거기서 바로 신앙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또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함께했던 이 여인들, 아버지 하나님, 당시로 볼 때에는 참 남성 중심의 사회에 있어서 아무런 힘도 없던 연약한 여인이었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큰 위로를 받으시고 그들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는 축복의 길을 열으신 것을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시신을 아무도 거두려 하지 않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통해서 참 시신을 거둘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도 거기 있었던 사람들과 같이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며 또한 따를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감사하며 거룩과 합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